어떤 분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세상에 종교하는 종, 세상에 존재하는 이 종교들 가운데서 자신을 믿는 사람들을 신이 섬기는 신은 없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의 모든 종교들은 이 종교적인 대상이 있다면 종교적인 대상을 사람들이 섬기는 것이죠. 종교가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나 반대로 사람들이 섬기는 사람들을 섬기는 신이 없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신을 믿는 사람들을 위해서 생명을 내어준 신도 없고 더욱이 십자가에서 희생된 신도 없다. 만약 사람들에서 죽은 희생한 신이 있다면 그건 신이 아니다, 그렇게 생각들 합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자신 믿는 사람들을 위해서 희생하신 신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게 종교에서 말하는 이야기지만, 그러나 이 말씀이 단순함도 말 같지만 저는 의미 있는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기독교가 가지고 있는 중요한 특성 가운데 하나가 바로 이 부분이죠. 신앙의 대상인 신이, 하나님이 사람들을 섬겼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아, 그 중에 한 사람이 스캇 펙이라고 하는 그런 한 사람이, 이 사람은 어, 정신과 의사입니다. 아, 이분이 쓴 책이 우리 많이 나와 있죠. 그는 이 수많은 종교를 연구하는 가운데서 예수님을 자신의 구주로 영접을 하게 되어집니다. 근데 그분이 쓴 내용 책에 보면 가장 종, 주장하는 여러 신들 가운데서 자신을 희생하는 사랑의 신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다, 이렇게 본인은 깨달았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신의 신이 자신이 희생하는 신, 자신이 사람들이 희생하는 신은 우리 예수님밖에 없다. 그래서 그는 그리스도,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고백하는 그런 크리스찬이 되어지게 되어집니다. 그는 그의 말 가운데 의미 있는 말씀 한 가운데 이야기는, 그는 기적에 너무 자기는 붙잡히지 않는답니다. 기적. 예수님의 기적이 없어도 그는 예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이 그 자체만으로 자는 하나님을 믿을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 사람들은 예수님의 기적을 보고 신적인 존재다 이야기하지만, 그는 이 기적의 유무의 종교 또 믿음, 신앙에 달려있지 않는 것이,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에 달려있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다. 이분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그리고 그 사랑을 실현하기 위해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오늘 말씀하십니다. 인자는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다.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사람들을 오히려 섬기러 왔다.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치를 몸값으로 자기 목숨을 내주러 왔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저는 이 말씀을 들을 때마다 우리 믿음의 백성들이 듣는 이야기고 이 말씀을 마음에 담아야 되는 이야기지만, 저는 이 말씀은 우리 목회자인 제 자신에게, 우리 모든 목회자에게 주시는 주님의 말씀이라 생각합니다. 우리 예수님께 말씀에 인자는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이 땅에 왔다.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치를 몸값으로 자기 목숨을 내주러 왔다. 이렇게 오늘 예수님이 친히 말씀을 하십니다. 아, 이 말씀이 복음이다 저는 생각합니다. 아, 우리 복음에 대한 내용이 있는데 저는 가장 중요한 여러 내용 가운데 복음이 바로 오늘 주님의 말씀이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전해졌을 때, 이 말씀이 우리가 살아있을 때 생명을 구원받는 일이 우리에게 있게 되어진다는 것을 저는 여러분에게 전합니다. 여러분, 은혜란 것이 무엇입니까? 은혜, 은혜라고 하는 것은 우리들이 인간의 노력 때문에, 인간이 무엇인가 하기 때문에 받는 것이 아니라, 은혜란 것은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들에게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전적인 선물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생각한다면 우리 예수님은 섬김을 받을 만한 자격이 없는 이 모든 사람들, 예수님의 표현대로 한다면 이 예수님의 그런 하나님의 섬김을 받을 만한 자격이 없는 죄인들을 섬기시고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인간의 깊은 갈망 속에는, 우리 인간의 욕구죠. 인간의 욕구 속에는 섬김을 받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아마 여기서 예외된 사람은 없을 겁니다. 사람들은 섬김을 정말 크게 받고 싶어서 사람은 성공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성공, 더 큰 섬김을 받기 위해서 더 높은 권력을 가지려고 하고 더 많은 명예를 가지려고 합니다. 성공하면 많은 사람들의 박수를 받고, 그래서 사람들이 박수를 받으며 그 섬김으로 인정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세상 살아나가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성공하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우리 인간 존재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이 다른 사람들이나 우리들의 모습들입니다.
마귀의 유혹을 받아서 돌로 떡을 만들고 싶으면 정말 그렇게 만들고 싶어하는 것이 인간의 마음입니다. 쉽게 놀라운 업적을 성취하고자 하는 것이 바로 섬김 때문에 성령 받기 위함입니다. 심지어는 높은 산꼭대기에 올라가서 수많은 사람들이 보는 데서 뛰어내리더라도, 그래서 뛰어내려서 슈퍼맨이 되고 싶어하는 그 마음이 바로 인간의 마음입니다. 이 예수님의 시험인데 이게 바로 왜 그랬느냐? 사람은 이 세상에서 섬김을 받고 싶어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토록 인간들이 원하는 성공을 주님은 성공 추구하지를 않으셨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세 가지 시험에서 우리가 알려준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히려 성공이 아닌 섬김을 하기 위해서 오셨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걸어가는, 사람들이 추구하는 반대 길을 가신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시고, 그 예수님이 그래서 우리의 주님이 되셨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들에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이 추구하는 정상에 올라가기 위해서 몸부림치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어떤 몸부림을 치셨는가 하면 친히 낮은 자리에, 더욱더 낮은 자리에, 더욱더 낮은 자리에 내려오셔서 사람을 섬기기 위한 몸부림을 치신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의 성취나 성공을 멸시하지는 않았습니다. 멸시하지는 않죠. 다만 이 성공의 의의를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것과는 다른 성공을 추구하셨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우리 하나님이 보시는 참된 성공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성공이 있죠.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우리 가지고 있는 성공이라고 하는 것은 그 성공 그 자체가 아닌 섬김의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이 섬김 자체가 목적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내가 이 땅에 섬김을 받으러 오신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 세상의 성공을 목적으로 삼지 않고 오히려 이 섬김을 수단으로 삼아서 이 수단인 이 섬김을 통해서 우리의 뜻을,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서 이루려고 하는 것이 우리 믿는 자들의 길입니다. 우리 인간들은 행복을 추구합니다. 인간이 서로 가지고 있는 행복, 이것을 가지고 있는데 정작 행복의 비결을 모른 채 살아가는 것이 이 세상의 사람들이 다 말씀드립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 땅에서 그 행복의 비밀을 알려주셨습니다. 이 행복의 비밀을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행복의 비결을 어디에 있다고 생각하면 섬김에 있다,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행복의 비결이 바로 오늘 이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남을 위해서 희생하는 것, 남을 섬기는 것, 이것이 진정한 이 땅에서의 행복이다. 이 진정한 행복을 예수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예수님의 행적을 통해서 알려주시고, 끝내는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생명을, 섬김을 알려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에 보면 예수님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실 뿐만 아니라 그 생명을 더욱더 풍성하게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풍성한 생명은 예수님에게 있은 사랑입니다. 예수님께서 풍성한 생명을 우리에게 주신다 했는데 더 풍성한 생명을 주시기를 원하신다고 했는데 이게 바로 사랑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의 사랑의 내용이 무언가? 섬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분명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사랑으로 오셨다고 했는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그 사랑은 섬김에 있고, 그 섬김이 바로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주신 예수님의 목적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이 땅에서 풍성한 생명을 누리기를 원한다면, 풍성한 생명을 누리기를 원한다면 섬김을 받는 것보다 섬김을 살아갈 때만이 진정한 풍성한 삶이 되어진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들에게 알려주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십자가에 지시기 전에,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예수님은 제자들을 모아놓고 우리 마지막 음식을, 성찬을 나누면서 물 대야를 준비하신 다음에 수건을 허리에 동이시고 제자들의 발을 씻겨 주십니다. 이 칼이 권력의 상징이라고 한다면 예수님의 무릎 꿇음과 이 수건은 섬김의 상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칼을 드신 적이 없습니다. 대신 주님은 수건을 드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을 섬기셨습니다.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는 예수님의 섬김을 통해서 우리는 섬김의 의미를 우린 다시 한번 새롭게 하게 되어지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섬김이라는 것이 단순한 말씀이 아니라 우리 몸으로 드러나는 우리의 섬김이 되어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겁니다. 섬김은 사람을 회복시켜주는 놀라운 능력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권력을 가지고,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돈을 가지고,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이 총과 칼로 사람들을 지배할 수 있을 것 같지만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성경이 알려주는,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진정한 사람을 회복시켜주는 것은 이 세상의 힘과 권력이 아니라 섬김에 있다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신 것은 그 더러운 발을 깨끗한 발로 씻어주신 것이죠. 이 발을 씻어주신다는 것은 그들의 죄를 깨끗하게 씻어주신다라고 하는 예수님의 마음을 그대로 담아놓은, 그들의 지쳐있는 발들을 씻어주는, 그들의 삶을 회복시켜주는 이 발 씻어주는 이 주님의 이 은혜가 바로 사람들에게 주어진 섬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섬김이라고 하는 것은 용서를 의미하게 되어집니다. 이 섬김을 통해서 이 용서로 회복이 되어지면 그때 바로 새로운 존재가 되어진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가 알려주십니다. 그래서 이 섬기는 교회라고 하는 것은 회복의 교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섬기는 교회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람들을 용서하는 것을 선포하고 깨어진 관계를 회복하고 깨어진 사랑을 회복하도록 하는 놀라운 힘이 섬김에 있다는 것을 우리 신약성서는 우리들에게, 예수님의 메시지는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알다시피 이 섬김이라는 것이 쉽습니까? 아무리 우리가 섬김이 행복의 비결이고 예수의 목적이라면 이게 쉽습니까? 이 풍요로운 세상을 살아가는 이 시대 속에서 모든 사람이 종이 되라고 하는 것, 그래서 섬기라고 하는 것, 이것이 쉬운 일입니까? 내가 섬기지 않고 선하게 살아가도 충분한 믿음 생활할 수 있는데, 내가 모든 사람을 섬기는 종이 되지 않더라도 충분한 신앙생활할 수 있는데, 이 시대 속에서 섬기라고 하는 것, 여러분도 저도 어렵다는 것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담이 되어집니다. 이게 섬기라고 하는 것이 단순히 사람들 앞에서 무엇을 들어주고 무엇인가를 나눠주는 일입니까? 우리 삶 전체로 드러나야 되는 것이 섬김인데. 그러나 저는 이 말씀을 오늘 본문의 말씀 연결된 앞부분에 보면 이렇게 되죠. 예수님과 제자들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 있었는데 예수께서 앞장서서 가시는데 제자들은 놀랐으며 뒤따라간 사람은 두려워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 예루살렘을 올라가고 계시는데 뭐 그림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과 제자들이 가는데, 예루살렘에서 가는데 이 영광의 자리가 아니라 고난의 예루살렘을 올라가고 있는데 예수님이 앞장서서 가셨다. 그리고 제자들이 뒤를 따라갔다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이 올라가신데 그래서 제자들은 놀라고 두려워하였다.
이 섬김도 저는 마찬가지 생각합니다. 이 섬김도 우리가, 우리가 우리의 의지로는 갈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그 길을 먼저 가셨기 때문에, 이 힘들고 어려운 고난의 삶이지만 그 길을 먼저 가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길을 따라서 섬김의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어제 구역 예배 드리면서 어제 심방에 가서 어느 한 가정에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세상이 어렵고 힘들더라도, 세상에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일이 있다고 할지라도 나와 내 집안만은 온전히 하나님만을 섬기는 가정이 되겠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전했습니다. 어, 세상이 어둡다고 하더라도, 세상이 힘들다고 하더라도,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 믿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꿋꿋하게 작은 촛불을 켜는 마음을 가지고 그냥 주님, 나와 내 집안만은 오로지 하나님만을 섬기겠습니다. 이렇게 살아달라고 제가 설교를 했습니다. 저는 오늘 이 시간 여러분 똑같이 말씀드립니다. 아무리 세상 사람들이 세상을 향해서 걸어가는 이 욕심과 탐욕의 길을 걸어간다고 하더라도 그거 흔들리지 말고, 때로는 우리가 손해보고 때로는 우리가 희생한다고 하더라도 내가 가지고 있는 내놓는다고 하더라도 그거 너무 구애받지 마시고 그냥 꿋꿋하게 묵묵히 나와 내 집안만은 섬기는 삶을 살아가겠습니다. 내 곁에 있는 우리 교우들을 섬기고, 우리 지역에 있는 우리 남원 시민들을 섬기고, 뿐만 아니라 이 세상을 섬기는 일을 그냥 작은 촛불을 켜는 마음을 가지고 섬기겠습니다. 이런 믿음의 고백을 함께 하도록 합시다. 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가 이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 교회가 세상이 어떠하든지 우리를 위한 교회가 아니라 주님이 그러하셨듯이 세상 사람들을 위해서 그냥 묵묵히 섬기는 삶을 살아가겠습니다. 우리 교회만은 그래도 세상을 섬기는 그런 믿음의 교회가 되겠습니다라고 고백하도록 합시다. 우리 목회자들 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재직들이 이런 믿음의 고백을 합시다. 우리 믿음의 이 재직자들이 우리 교회를 위한 섬김이 아니라 이 주님이 허락해 주신 이 세상을 위한 섬김, 그 섬기기 위해서 우리가 존재하겠습니다. 이 세상을 온전히 섬기기 위해서 우리가 믿음으로 교회 안에서 섬김의 훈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섬김의 훈련이 되어져서 섬김의 이 몸이 되어져서 섬김의 영성이 되어져서 주님이 원하시는 세상을 섬기는 일을 우리 교회가 감당하겠습니다라고 함께 고백해 나가도록 합시다.
이번 영적 갱신을, 영적 갱신을 위한 이 새벽 기도회는 우리 무디어진 그 심령을 다시 한번 일구는 겁니다. 만약에 섬김에 대해서 우리가 무디어져 있다면, 이 섬김에 대한 책임감이 무디어져 있다면, 이 섬김의 기쁨이 무디어져 있다면, 우리는 회개하면서 이 섬김을 다시 한번 우리 안에서 받아들이도록 합시다. 나 자신도 우리 가정도 그 섬김의 가족이 되어지고 섬기는 가족들이 소명감을 갖고 우리 교회가 섬김에 대한 새로운 결단을 우리 갖는 믿음의 결단이 우리 영적 갱신을 위한 새벽 기도회를 통해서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귀한 은혜 주셔서 이 섬김에 대한 말씀을 나누게 하시고 새롭게 결단하게 해주시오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목회자들이 진정 섬김의 주의 종이 되어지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재직들이, 우리 모든 교우들이 진정한 믿음의 종, 섬김의 주의 종이 되어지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교회가 겸손하게 섬김의 믿음의 공동체가 되어져서 이 땅에 주님의 살아있는 희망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섬김을 통해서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을, 그 하나님께 영광 돌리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역사하심이 이젠 섬김의 종으로 이 세상에 나가 살아나갈 섬김의 가정이 되어질, 섬김의 교회가 되질 이 모든 믿음의 백성들 위에 이 시간에도 묵묵히 이 땅에서 섬김을 하고 있는 주의 백성들 위에 이 시간에도 병과 요양병원에서 이 시간을 기억하면서 기도하고 있는 우리 주의 백성들 위에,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의 가정들 위에 영원히 함께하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